안녕하세요, 박쌤입니다. 저희가 토마토를 보관하는 방법을 유튜브라든가 네이버, 인터넷 이런 데서 많이 검색해 보셨을 텐데요. 그런 데서 나오는 그런 방법은 제가 봤을 때는 그 방법보다 더 좋은 방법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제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저도 유튜브 방송을 좀 봤는데 다른 방송에 보면 이걸 토마토를 껍질을 까서 냉동실에 보관하고 이렇게 하는 걸 봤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해마다 제가 토마토를 좋아하고 또 먹으면 토마토가 다른 과일에 비해서 위장도 편하고 굉장히 좋아요. 또 다이어트도 된다고 그러는데 저는 좀 살이 쪄야 되는데 토마토를 좋아하다 보니까 몸무게가 자꾸 빠져요. 근데 그래도 입에서 좋으니까 제가 이 토마토를 사다 놓고 토마토를 먹는데 어떻게 하면 오래 보관할 수 있을까? 요거를 제가 꿀팁을 좀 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여러분들 한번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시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마토를 퍽퍽하고 물렁한 걸 좋아하시나요? 누구나 대부분은 좀 아삭하고 싱싱한 걸 좋아하시겠죠? 저도 아삭하고 싱싱한 토마토를 좋아하는데요. 이 마트에 가시면 조금씩 살 때는 다 이렇게 보고 검사를 하고 사오시지만 이렇게 박스로 사올 때는 아삭한 게 어떤 건지 모르시잖아요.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토마토를 옆으로 이렇게 돌려보면 여기에 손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구멍이 있어요. 여기다가 손가락을 넣어서 토마토를 만져보세요. 어떤 박스는 손가락을 이렇게 넣어보면 토마토가 물렁물렁한 게 있고요. 어떤 박스는 여기 손가락을 넣어보면 토마토가 단단한 게 있습니다. 무조건 단단한 거를 고르세요. 그리고 옆에 한번 이렇게 보세요. 보시면 색깔이 나와요. 여기 얼마만큼 잘 익었는지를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완숙 토마토를 샀는데 잘 익고 단단하다. 그러면 그 토마토는 아삭한 토마토입니다. 이렇게 사오셔가지고 이렇게 자, 토마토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색깔 엄청 예쁘죠? 이렇게 예쁘면서도 만지면 단단합니다. 이렇게 단단한 이런 탄력 있는 토마토를 사셔야 아삭한 토마토를 드실 수 있습니다. 사가지고 왔는데 이게 토마토가 완숙이 안 되고 파란색으로 되어 있다든가 하면 이거를 실온에다가 2, 3일 두세요.
요 토마토는 어제 사온 겁니다. 근데 이렇게 색깔이 좋아요. 근데 요런 토마토는 완숙이 됐기 때문에 바로 냉장고로 들어가는데, 저 같으면 이거 갖다 놓고 거의 혼자 먹거든요. 다른 분들은 잘, 저희 식구들이 토마토를 그렇게 많이 먹지 않기 때문에 저는 이제 거의 혼자 먹는데, 요거를 지퍼백에다가 토마토를 집어넣습니다. 들어갈 수 있는 만큼 넣어도 되고요. 이제 한두 번 꺼내 먹을 수 있는 만큼 이렇게 넣어 가지고, 지퍼백에 있는 거를 공기를 좀 이렇게 뺀 다음에, 자, 이렇게 공기를 빼서 이렇게 해 놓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지퍼백이 없을 때는 이렇게 비닐팩에다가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자, 요만큼씩 넣고 그 다음에 싹 공기를 뺀 다음에 딱 돌려줍니다. 쓱 돌려요. 자, 공기가 여기 많이 없어야 오래 갑니다. 그 다음에 묶어줍니다. 이렇게 묶어주면 얘는, 토마토는 숨을 쉴 수 없게 되겠죠. 얘가 숨을 쉬면 안 됩니다. 얘가 공기가 자유자재로 드나들면 토마토는 냉장고 안에서 수분을 뺏기기 때문에 시들어요. 찌글찌글하게 됩니다. 그래서 껍질이 질기게 되죠. 우리가 먹는 토마토의 가장 많은 영양 성분은 껍질에 있잖아요. 리코펜이. 그러니까 요 껍질까지 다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다가 다 넣어줍니다. 적당량을 넣으신 다음에 공기를 빼주시고 그 다음에 돌려요. 돌려서 묶어줍니다. 묶으실 때는 풀기 쉽게 묶으셔도 되고, 그냥 확 묶으셔도 잘 풀어져요. 이게 돌렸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또 넣어줄게요. 자, 이제 포장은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장 간단한 방법입니다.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냉장고에 채소 두는 데다가 다 그냥 넣어 두시고, 요거 하나 꺼내면 한 이틀, 3일 꺼내서 드시면 되는데, 이것이 여기에 넣고 묶는 순간 얘가 숙성이 딱 멈춥니다. 파란 걸 넣으시면 파란 상태로 그대로 있고요. 빨간 걸 넣으시면 빨간 상태로 그대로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이게 15일 내지 20일을 먹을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도 상하지 않아요. 상처나지 않으면 그대로 갖다 냉장고 넣어 놓으시고 하나씩 꺼내서 요거 하나 꺼내서 여기서 몇 개씩 꺼내 드시면 됩니다. 이게 이렇게 간단한데도 인터넷이나 이런 거 뒤져보면 이거를 칼집을 내서 끓는 물에 데쳐서 껍질을 벗겨서 냉동실에 넣었다가 먹어라 막 이렇게 나오는데, 그 방법보다는 이 방법이 아삭함을 항상 끝까지 간직하고 또 썩지도 않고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토마토를 처음에 선정하실 때 아주 단단하고 건강한 녀석으로 골라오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 아삭함을 그대로 유지시키기 위해서 산소를 차단해야 됩니다. 산소를 차단한 상태에서 추운 곳에 들어가게 되면 얘네들이 움츠러들겠죠. 가만히 활동을 안 하기 때문에 늙질 않아요. 이게 산소가 들어가게 되면 얘네들이 활동을 하면서 숙성이 되고 빨리 익어버려서 물러집니다. 그래서 토마토를 보관하실 때는 절대 뭐 익히거나 찌거나 하시지 마시고 그대로 공기만 빼고 꼭 묶어서 시원한 곳에 넣어 두시면 됩니다. 냉장고에 맨 밑에 채소 넣는데 아니면 김치 넣는 데다가 얼지 않게 넣어 두시고 하나씩 꺼내서 쓰시면 항상 아삭한 토마토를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토마토를 어떻게 먹는지 한번 볼까요? 요게 냉장고에서 15일 정도 보관했던 건데요. 이게 15일 정도 보관을 해도 이렇게 꺼내보면 아주 쌩쌩해요. 이거를 넣으실 때 비닐팩에 넣어서 지퍼백이나 비닐팩에 넣어서 꼭 묶어서 공기 안 통하게 꼭 묶어서 냉장고 맨 밑에 칸에 넣어 두시면 15일 정도 이렇게 보관을 해도 쌩쌩합니다. 이거는 제가 한 20일까지도 깨끗하게 사용을 하는데 지금도 이거 자르면 다 아삭아삭해요. 이제 푹 익은 거 찰토마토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넣으실 때 아예 숙성을 좀 시켜서 넣으시고, 아삭아삭한 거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숙성을 덜 시켜서 넣으시면 됩니다. 처음에 갖고 올 땐 저 파란색에서 파란색이 이제 어느 정도 사라져야 이게 토마토의 독성이 없습니다. 솔라린이 완전히 없어지려면 어느 정도 숙성시켜서 색깔이 이렇게 빨간색이 났을 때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항상 아삭아삭한 토마토를 드실 수 있습니다.
껍질을 제거하실 때는 들고 하면은 손이 위험하니까 놓고 해야 손이 안 위험해요. 들고 하면 잘못하면 이게 싹 비워지면 위험하니까 놓고서 이렇게. 자, 이 칼질을 사람들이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의 차이는 어디 있냐면, 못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썰려고 해요. 그러면 이 토마토도 껍질이기 때문에 잘 안 썰리죠. 이렇게 앞쪽으로 살짝 살짝 밀어주면 깨끗하게 잘 썰립니다. 그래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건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놔두고 위에다 꿀 빼먹는 걸 제일 좋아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 시원하게 놔뒀다가 드시면 아주 맛있죠. 자, 요거는 토마토에 꿀만 넣고 갈은 겁니다. 이렇게 해서 한 잔씩 먹으면 아주 시원하고 좋죠.